갑자기 버스에서?
MT, 과팅.
아이고 아이고야. 오늘의 퍼펙트템은 따단! 오늘도 파우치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스입니다. 갑자기 너무 고난도의 약간 <laughs> 미션이 된 게 아닌가. 갑자기 버스에서? 오늘도 한번 파우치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리얼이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대학교에 입학하는 20살 새내기입니다.
저는 이번에 대학교 새내기인 심현지입니다. 뭔가 두렵기도 하면서 설렘 반 두려움 반입니다. MT, 과팅. <laughs>
곧 새내기가 되니까 고등학교 때는 하지 않았던 러블리하고 발랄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데
저에게 어울릴 만한 화장도 해보고 싶고 밝은 이미지랑 과제할 때 쟤 쓰면 좋겠다.
<laughs> 팀플 할 때 도움이 되는.
저에게 맞는 눈 화장법이 궁금해요. 이 파우치로 저에게 맞는 화장법이 궁금합니다.
자, 그러면 오늘의 파우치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? 따란! 그래도 파우치에 든 게 되게 많아요. <laughs> 좀 다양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쿠션도 있고 파우더도 있고 섀도우도 좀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네요. 오늘 완벽한 파우치가 미션으로 왔는데? 새내기, 밝고 통통 튀고 팀플할 때 도움이 되는 메이크업이 어떤 메이크업일까요? 그러면 일단 새내기로 할 수 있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면서 이런 포인트 섀도우를 과하지 않게 예쁘게 사용하는 방법을 버스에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전달 듣기로는 약간 피부가 잘 뜬다고 들었는데 쿠션으로 어떻게 바르는지에 따라 피부가 뜰 수 있고 안 뜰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쿠션을 피부가 제일 두꺼운 이 볼 쪽을 따라서 여기를 중점적으로 발라줄게요. 이제 퍼프에 남은 양으로만 얼굴 전체를 펴주는 거예요. 그러고 보니까 오늘 이 친구 파우치는 그게 없네요. 쉐딩이. 아이브로우로 한번 쉐딩을 해볼까 봐요. 쉐딩할 때 매우 중요한 게 있어요. 딱 요 코선에 이렇게 맞춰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분장 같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려면 이쪽에 쉐딩을 한 다음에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풀어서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팀플 잘할 또렷한 윤곽을 만들고 싶다면은 브로우를 사용해서 아이볼까지 이렇게 손으로 살살 문질러서 블렌딩을 해주세요. 만능 아이브로우! <laughs> 이제 눈썹을 그려보아요. 손에 힘을 풀고 여러 번 스쳐 지나가듯, 자, 반대쪽도 멀리 보고 내 눈썹이 양쪽이 똑같은가. 이제 섀도우를 한번 해볼게요. 펄 제품을 되게 좋아.
뒤에 이름이 적혀 있어요. 왜 이름이 적혀 있는 거지? 새로운 발견. <laughs> 일단 이 섀도우가 굉장히 굉장히 평소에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에 좀 더 넣어서 음영감을 더해볼게요. 여기. 사실 지금 이 섀도우가 표면에 이렇게 유분기가 묻어가지고 표면이 굳어질 때가 있어요. 스카치 테이프를 여기다가 붙여요. 손톱으로 그 표면을 긁어요. 그다음에 떼면은 굳은 표면이 테이프에 붙어서 나옵니다. 이건 그렇게 살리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컬러를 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과감한 컬러일수록 좀 언더에 들어가면 저는 예쁜 것 같아요. 약간 포인트가 되기도 하면서 붉은색이 눈 밑에 들어가면 되게 오묘한 느낌을 내주거든요. 면봉을 사용해서 이 섀도우를 살짝 꼬리 쪽에도 살짝, 눈 앞머리 쪽에도 아무것도 묻지 않은 방향으로 이 경계를 이렇게 조금씩 끌어오면서 가운데까지 연결을 해주세요. 근데 눈 밑에 붉은 게 들어갔을 때는 아이라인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 점막 보이는 부분들은 이렇게 버스 너무 흔들려서 눈 찌를 것 같아. 무섭다. 이럴 때는 눈꼬리를 먼저 그려줄게요. 끝쪽에 점을 찍어주듯 문질문질 해줄게요. 이렇게 눈꼬리 쪽에 점이 찍히게 돼요. 손톱을 사용해서 짠! 짠! 아이고 아이고야. 점막은 무서워서 못 채우겠다. 왜 학교 가면 점막 정도 채울 시간은 있잖아요. 점막은 학교 가서 채우세요. 다시 힘을 내서, 다시 힘을 내서! 약간 버스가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마스카라. 저 이런 제품들 되게 좋아해요. 되게 되게 좋아해요. 일단 손에 안 묻잖아요. 밖에서 화장할 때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 요 애플존을 위주로 좀 블러셔와 립이 좀 잘 어울리도록 블러셔를 입술에도 살짝 발라서 톤을 맞춰줄게요. 원래 바르고 싶었던 메인 컬러를 안쪽에 발라주면 됩니다. 오늘 밝고 통통 튀고 심플할 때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굉장히 섀도우들이 예쁩니다. 엄청 예쁘지만 뭔가 매치할 만한 섀도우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다양하게 화장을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쉽습니다. 다양한 컬러가 있는 섀도우 팔레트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퍼펙트템은 따단! 30가지의 컬러예요. 30가지의 컬러인데 이 안에서 조합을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파우치 안에도 쏙 들어갑니다. 굉장히 알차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의 퍼펙트템은 섀도우 팔레트! <laughs>
Rain, rain, don't go away. Come again, please, won't you stay? 'Cause I Just wanna spend the day inside with you, with you.
안녕하세요. 오늘 파우치 잘 썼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양한 화장들을 하기에 약간 섀도우가 조금 적어서 네, 짜잔!
네. 너무, 네, 그쵸. 네. 우와.
<laughs> 파우치가 될 것 같아서 네, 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네, 네.
Oh, yeah, whatever do.